아니 무슨, <laughs> 내가 쓸만한 총들은 전부 다 이거 밴해놨어. 이게 F2000이라고 해서 완전 개쓰레기 무기예요. 이게 기관단총인데 더럽게 줌은 느려갖고 거의 라이플 정도로 완전 줌 속도가 느려서. 여기가 애들 기지인데 나오거든요. 나와요. 한 명 지나갔고. 뭐야 이거 원래. 잡고 1kill만 더. 아! <laughs> 됐어. 이제 내가 원하는 무기야. 이게 도미네이션은 high-rise map은 특히나 여기서 가면 안 돼. 이 맵이 좀 전통적으로 사람들이 좋아하는 맵이긴 한데 좀 그지 같은 맵이에요 사실은. 이거 모드 좋게 하네. 사기 무기들 전부 다 없앴네. MP5나 이런 것도 나쁘지는 않거든 사실. 다른 좋은 무기들이 워낙 많아서 사기 무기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거지. 아, 옛날 생각 나네요 진짜. 여기가 애들 리스폰이거든? 여기서 애들 나와야 돼. 아, 근데 B까지 먹혀서 아마 여기서 나오나 보다 애들이. 야, 우리 팀 뭐 하는 거야? 싹 다 뺏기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지금. 어? 잡았어. 뭐야 이거? <laughs> 바로 앞에서. 아, 잡았나 보네. 에이씨, 안돼! 거기 있으면 내가 못 잡을 줄 알아? 응. 당장 만나러 갑니다. Hi! 아! <laughs> 이게 원래 이 맵에서는 애들 잡아 먹으려면 B까지 먹어놔야 돼. 사실 중간에 있는 것까지 먹어놔야. 아, 이거 죽였다! 안 죽였고요.
어?
거기로밖에 못 갈 줄 알았지? 어? 여기로도 갈 수 있거든? 이게 바로 고인물의 노하우다 이 말이야. 좀에서 나타나면 아마 A 쪽에선 리스폰 안 될 거거든요 애들.
맞았고. 아, 여기 killstreak도 없앴나봐. Killstreak이 없네 지금. Real 그냥 총싸움이네. 오메 오메 오메, 그러지 마세요. 이걸로 잡아줄게 너는. <laughs> 나갔어! <laughs> 기절탄 맞으면 꽤 빡칠 수 있긴 한데 그래도 나가는 건 좀 그렇다. 야, 이거 먹으면 레전드. 이거 내가 다 먹으면 레전드. 와, 레전드 레전드. 이게 바로 1인 carry. 얘네 근데 전부 다 중간에서 나올 거거든요? 중간만 잘 잡아먹으면 돼. 저기 있다. 목표를 포착했다. F2000으로 여기서 쏘는 건 좀 말이 안 되고. 아, 뭐야! 뭐죠? 대체 뭐죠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 저? 이거? 이런 식으로 tactical insertion을 없애주면은 오히려 손해야. 야, 뭐야 이거? 뭐 보고 있어 지금? 뭐 하세요? 둘이 하이파이브 하세요? 개웃기네. 뭐 하세요 님은? 그 사기 자리 가지 마세요 진짜. 노양심. 이쪽 올라갈 수 있거든. 저기서 캠핑하는 애들 많어. 완전 노양심이야 저게 막 진짜 뭐 이런 식으로. 야, 빨리 빨리 누가 얘 잡아봐 빨리.
2 hours later.
너냐? 누구야? 빨리 나와. 누구야 이거? 야, 이거 못 잡아?
Huh?
뭐야? 설마? 와, 나 강퇴된 거야? 잘해서? <laughs> 미치겠다. 아, 뭐야 이게. <laughs> 강퇴당했어 이거. 아, 이게 진짜 사설서 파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지들 마음에 안 들면 이게 이렇게 그냥 다 강퇴시키거든요. 아, 진짜 개웃기네. 아유, 정말.